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나기술 들고 왔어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오늘 먼저 코스피 지수 보고 넘어갈게요. 오늘 코스피는 이제 여기 수급 보이시죠? 기관이 무려 1조가 넘는 매수로 들어오면서 정말 오늘도 아주 강하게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시가총액 높은 순위별로 봤을 때 이 대형주들 중에서 정말 상승 안 한 종목이 없을 만큼 흐름이 너무 좋았죠. 장중에 약 플러스 2.93%까지 지수가 올라갔다가 2.14%로 마감을 했네요. 이게 갭상승을 했는데 이 정도의 힘으로 양봉을 뽑아낸 건 진짜 어마어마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3055.28포인트까지 찍고 내려왔는데 이제는 딱 3000포인트 이상 자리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어제는 3000포인트가량 찍고 밀리는 모습이었지만 와, 오늘은 달랐습니다. 외인과 기관의 수급으로 만들어낸 지수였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LG화학, 현대차, 현대모비스 등 정말 엄청난 큰 상승을 보여줬죠. 그에 반면 아쉽게도 오늘 코스닥 지수는 볼까요? 조금 지지부진했어요. 오늘도 외인기관은 매도 포지션이었습니다. 정말 5거래일 연속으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장은 비추세로 움직이다가 다행히 양봉 마감은 했어요. 이렇게 되면 내 종목 안 가서 짜증나 하시는 분들도 분명 많으셨을 거라고 봅니다. 특히 코스닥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요. 코스피 대형주에서 수급을 다 빨아당겨서 지수는 엄청 좋아 보였지만 사실상 수급이 흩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흐름이 재미없는 종목들이 정말 많았어요. 물론 미국 블루웨이브 효과로 인해서 오늘 그린에너지, 전기차, 은행 섹터 가장 눈이 뜨게 흐름이 좋았죠. 그래서 오늘 주식 누나가 들고 온 종목도 바로 오늘 핫했던 2차전지 관련주에 속합니다. 상장 후 대박 공모주로 히트를 친 종목이기도 하죠. 바로 하나기술. 네, 이렇게 차트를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좀 한 차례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내일 흐름이 좀 어떨까 한번 눈여겨보면 좋겠다 싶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종목이라 이때죠. 11월 25일. 그래서 원래 같으면 사실 잘 보지 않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요즘 워낙 장이 좋잖아요. 특히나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던 박셀바이오가 정말 끝을 모르고 올라가는 모습 다들 보셨죠? 진짜 보면 대단하단 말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 장에서 2차전지가 가장 핫하다면 핫한 키워드이니만큼 그와 관련된 종목 중 앞으로 이 공모주에서도 한번 흐름이 조금 기대되는 종목 분석해 보려고 들고 온 거예요. 하나기술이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워낙 상장한 이후로 이렇게 한번 살짝 눌렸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추세 만들어내면서 크게 상승을 했죠. 공모가가 35,000원이었다라고 들었어요. 근데 첫날 따상에 성공하면서 90,000원으로 이제 마감을 했었죠. 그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좋게 만들고 있어서 눈여겨보던 종목인데, 자, 오늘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기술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2차 전지의 형태, 여기 원형, 각형, 파우치형, 반고체와 상관없이 공정 전체, 극판 공정, 조립 공정, 활성화 공정, 팩 공정에 대한 장비, 포트폴리오를 모두 보유한 회사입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 2차 전지 업체 삼성 SDI, LG화학, SK이노베이션을 모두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해외 고객사는 소니, 무라타, 폭스바겐 등으로 확대되고 있는 추세고요. 해외 2차 전지 업체들의 경우 특정 장비를 별도로 공급받기보다 생산 라인 전체를 엔지니어링하여 턴키, 이걸 공급을 받는 구조를 선호하는데요. 하나기술의 공정 전체에 대한 노하우가 턴키 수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기수주된 해외 계약이 중국의 약 1,000억 원, 유럽 북미 약 2천억 원 수준인 것으로 파악된다고 해요. 따라서 2020년 해외 매출액 비중은 5% 수준에 불과했으나 2021년에는 더 큰 폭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이 증권사 레포트가 12월에 작성이 됐었죠. 또한 하나기술의 신사업, 이 신사업의 높은 성장성에도 주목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기술은 성장 모멘텀 확대를 위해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을 겨냥한 검사 장비 시장 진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2차전지 시장이 성장할수록 폐배터리의 환경오염 이슈가 부각되면서 재활용에 대한 수요는 커질 수밖에 없겠죠. 동사는 이와 관련하여 폐배터리 재활용을 위한 성능검사기, 팩충방전 테스터 등을 개발하였고 2021년에 국내 양산화 장비 시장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본업과 별도로 ultra thin glass 열면취 가공기술 장비를 개발하여 2023년부터 폴더블 디스플레이 시장에도 진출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차트를 볼까요? 네, 하나기술은 이때죠. 12월 30일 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쭉 4거래일 정도, 이때. 네, 이때도 한번 12월 22일 날 상한가 한번 들어갔다가 여기 한 4거래일 눌렸다가, 그러니까 눌림목, 그러니까 단봉으로 좀 움직이면서 5일선 깨지 않고 있다가 바로 또다시 12월 30일 상한가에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이날은 이제 삼성 SDI 등 2차전지 관련주들 급등이 막 나오기 시작했던 날이었죠. 차트만 봤을 때도 우선 꽤나 매력적으로 보이죠. 단봉으로 매물 소화를 하면서 지금 안 밀리고 버티고 있습니다. 이때의 모습처럼 말이죠. 이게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었는데도 장중에 마이너스 5% 정도까지 쭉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5일선이 깨지나 안 깨지나 지켜봤는데 역시나 종가 부근에서 다시 쭉 끌어올리더니 5일선 위로 안착시켰습니다. 양봉 마감이었으면 더없이 좋았겠지만 우선 이렇게 거래량 없이 매물 소화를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5일선을 일단 단기적으로 깨지 않는다면 이 추세에 따라 뭐 큰 급등이 나오지 않더라도 추세에 따라 조금씩 조금씩 상방에 우상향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한 번 더 상승 패턴 만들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늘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희 뭐 주식누나 VIP 회원님들께는 이미 추천 종목으로 관리 중인 종목이기도 하죠. 주식 종목을 사고 싶은데 다 너무 오른 것 같아서 지금 이 자리에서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것 같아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고 막 다 너무 좋아 보이거나 다 내 종목은 파랗거나 이렇게 고민이 되니까요. 그러니 주식 누나가 그런 좋은 종목들 쏙쏙 찾아내서 매수 매도 타이밍 다 드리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한번 VIP 회원 리딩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물론 주식 누나도 뭐 이렇게 추천드려도 아무리 좋아 보이는 종목으로 추천드렸어도 예상치 못한 흐름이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땐 장중에 빠른 대응을 해드리기 때문에 만약 어떤 종목이 갑자기 깊은 음봉이 나온다 했을 때도 상황을 빠르게 판단해서 더 큰 손해를 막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혹은 굳이 잘라내지 않아도 된다, 홀딩하셔도 좋다, 이런 시그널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는 이 CIS로 오늘 단타 성공해서 수익을 챙겼는데요. 어떤 식으로 리딩을 해드렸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10,200원 단타 오전에 나갔었는데요. 근데 추천 나가고 나서 좀 밀렸어요. 장이 오늘 계속 음봉으로도 밀렸었잖아요. 코스닥장이. 그래서 근데 이렇게 지금 좀 빠진다고 절대 매도할 타이밍 아니다 말씀드리면서 지금 종목들 밀리는 건 시장 지수의 영향이다. 이런 건 종목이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 괜찮다. 이렇게 하셨고 제가 또 매도가 지정 미리 해가지고 절반은 10,800원, 이게 상승 VI 가격이었거든요. 매도 걸어두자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종가 부분에서 체결이 됐습니다. 이제 종가 한 3시부터인가요? 수급이 쑥쑥쑥 들어오더니 쭉 끌어올렸죠. 이런 식으로 또 단타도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종목이 왜 빠지는지, 지수랑 어떤 관계인지, 미국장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주식누나가 매일 시황 설명과 함께 종목 추천드리면서 수익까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돈 벌면서 주식 공부 제대로 하고 싶은 주린이 분들 지금 이벤트 기간이니 관심 많이 많이 가져주세요. 짠! 네, 원래 두 달에 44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이 주린이 이벤트 해가지고요. 신규 가입자 유안타 계좌 개설 시 약 100일간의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는 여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는 다음 주까지입니다. 네, 그럼 오늘 하나기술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과 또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